안녕하세요. 어우! 감사합니다. 어우, 고마워요. 오, 예. 본 것 같아요. 진짜 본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고마워요. 아, 근데 설마 밖에 있을 때도 천러 이렇게 써져 있는 마스크 낀 거 아니죠? <laughs> 진짜요? 성격이 지성이랑 비슷해요. 너 혹시 뭐 돼? 너 혹시 뭐 돼? 왜? 왜, 지성이한테 왜 이 얘기해요? 아, 지성이한테 나쁘게 하는 사람한테 하라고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난지 카드는 다음에 또 봐요.
알겠습니다.